형설의 문자. 천명일. 고래로부터 지금까지 우리가 보는 절은 시각 중생들을 깨우치기 위하여 형설의 문자로 창설된 일종의 언어예술이다. 그러므로 마음의 눈이 없으면 알 수가 없다. 마음의 눈으로 보는 세계의 청사진은 청자 이상이 없고 만리 청산의 우뚝한 명산의 제값은 이름난 사찰이 말해준다. 높고 깊은 명산을 휘어 파고드는 절길은 시인 묵객의 가슴이 아니라도 심상찮은 감회를 불러일으킨다. 청산에 잠든 불도가 무엇인지 속인의 머리로는 알 수 없지만 어쩐지 세속의 부질없는 생각들이 태고의 신비에 놀라 깊은 내면에서 신기한 충동으로 일렁인다. 절문 앞에 우뚝 선 일주문을 들어서면 누구나 정신이 새로울 것이다. 무엇보다 큰 입을 딱 벌리고 너는 누구인가 하고 인생 본질에 관한 질문을 던지는 듯하다. 억세고 굵은 다리로 턱 버티고 서서 날아갈 듯 눌러쓴 위용찬 지붕 밑에 서고 보면 저절로 머리 숙여 절이 나온다. 구름 낀 듯한 머리로 무슨 생각인들 신통하랴만 그래도 남들이 한다는 학벌도 있지만 도무지 이절간에 처마 밑에 서고 보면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어진다. 두 기둥에 다소곳이 붙은 달필의 한문 글자 일주문이 무슨 뜻인가 하고 머리를 굴려보지만 저절로 한물간 사람 같을 것이다. 도가의 정서가 가득 담긴 명산대찰의 처마 밑이나 붉은 기둥에 뭐라고 휘갈긴 현판이 나붙어 있건만 신통찮은 한문 글재주로는 읽어내기도 만만찮을 것이다. 지금부터 사찰로 들어가자. 고찰의 구조는 대체로 대동소이하지만 그래도 법다운 사찰이 있다. 법다운 사찰이란 팔만대장경의 요의를 사찰의 구조로 간결하게 설명을 잘한 절을 말한다. 편의상 여기서는 삼신산 쌍계사로 가자. 지리산 쌍계사로 일단 여러분을 안내하고자 한다. 왜 하필이면 지리산 쌍계사냐고 의문이 갈 것이다. 거기로 가야만 할 이유가 있다. 남한에 있는 절로 쌍계사처럼 일주문에서 법당까지 똑바로 곧게 길이 확 터진 절이 별로 없다. 설사 길은 초입에서 법당까지 확 통했다 하더라도 유감스럽게도 쌍계사처럼 일주문에서 사천왕문을 지나고 바로 사천왕문 위에 금강문이라고 하는 큰 전각이 별도로 있는 절이 없다. 더구나 그 금강문 전각 안에 문수보현동자를 조각하여 사자와 코끼리에 태운 사찰은 좀처럼 보기가 힘들다. 그 금강문을 문수보현문이라 하기도 한다.
필자가 절로 가는 길에서 소개하고자 하는 글 내용으로 미루어 보아서는 오대산 내에 있는 큰 절들이 가장 합당하나 초학으로 불문에 귀의하는 절로는 차원이 높다. 그래서 오대산 큰 절들은 좀 높은 차원에서 다루어질 것이다. 월정사를 거쳐 그 위에 있는 상원사, 그리고 동서남북에 각각 있는 네 암자와 그 중앙에 위치한 중대의 적멸보궁 등은 불교의 절정을 잘 설명하고 있다. 그래서 절로 가는 길의 이야기를 통해서 불교의 요의를 설명하기에 가장 좋은 소재가 되고는 있다. 하지만 오대산 경내에 있는 큰 절들은 일주문에서 법당까지 가면서 설명할 수 있는 불교의 기초학적인 건물이 없다. 타사에는 불교의 건축 양식이 아니라서 신행자의 불교 상식을 설명하기가 매우 어려운 단점이 있다. 그러므로 편의상 남쪽에 있는 지리산 쌍계사에서 불교 입문의 교리를 설파하기로 했다. 우선 지리산에서 깨달음으로 가는 기초상식을 설명하고 구례 화엄사 같은 여러 대찰들이 독특하게 설명하고 있는 대승경전들의 요의를 두루 섭렵하면서 구경각의 차원인 오대산 적멸보궁과 양산 통도사 금강계단에서 붓을 놓을까 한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전국 여러 곳에 산재한 명산의 사람들은 대체로 일체중생이 두루 다 보아야 할 방등경과 성불로 가는 보살도를 설한 대승경전의 내용을 외양해 건축양식으로 은유 묘사해서 창건되었다고 본다. 이러한 시각으로 볼 때 지리산 쌍계사는 출가해서 수도하는 소승경전의 내용으로 창건되었다고 볼 수 있다. 그러므로 일단 지리산 쌍계사 절의 구조에서 불교의 기초교리를 살펴보기로 하자. 그리고 대승경전 내용으로 창건되어 있는 화엄경의 화엄사, 열반경의 오대산 중대, 토함산 불국사의 법화경, 그리고 팔만대장경의 해인사는 불교의 총지사다. 양산 통도사는 대반야경을 상징하고 있기도 하다. 그래서 큰 절들을 법보사찰이라 한다. 법보사찰이란 사찰의 이름과 건물 구조하기, 곧 불경을 은유한 법문으로도 본다는 뜻이다. 이와 같이 절을 보는 불경 유비학설은 영적인 의미를 깨우치게 하는데 가장 훌륭한 방편이 되고 있다. 만상은 무엇 하나 심상찮음이 있으만 고대 불교 건축예술의 아름다운 미학은 불국토 장엄철학이다. 무슨 말인가 하면 시방세계의 모든 부처님들은 자기 불국토를 건설할 때는 오랜 세월을 두고 심사숙고하여 구상을 하고 설계를 해서 장엄한다고 한다.
실례로서 극락세계의 아미타불은 법장비구로 있을 때 210만억이나 되는 여러 부처님 국토들 중에서 가장 훌륭하고 좋은 장엄들만을 골라 그것을 참고로 해서 극락세계를 설계만 하시는데 무려 5겁 동안이나 생각하고 또 생각하여 지금의 서방정토 극락세계를 창조하셨다고 한다. 이와 같이 지금 우리가 보는 절의 모습은 분명히 조선 목조 건축가들의 조형감각으로 축조된 것이다. 하지만 기본 구조 설계는 개별 경전의 의미에 바탕하고 있다. 이렇게 어떤 경전의 의미에 합당하게끔 창건하게 된 것은 오늘날 최첨단 유전공학 시스템과 같은 기능을 갖추기 위해서다. 유전공학 시스템과 같은 모든 절은 중생심을 정화시켜서 빛나는 각성으로 화생을 시키기 위함이다. 고금을 막론하고 선각자들은 우리들을 깨우칠 때에는 만 가지 방편을 쓴다. 벙어리에게는 손짓, 발짓, 몸짓으로 의사를 자유롭게 전달하는 수화와 신어가 있듯이 귀 밝고 눈 밝은 총명한 구도자들을 위해서는 수려한 청산에 불경으로 입력시켜 놓은 산사의 조형 예술로 중생심을 불종자로 화생시키고 있다. 이제 쌍계사로 가자. 왜 쌍계인가? 지리산 천왕봉 주릉에서 동남으로 내리 파인 깊은 골짝. 이 골, 저 골에는 바위 틈 사이로 내리쏟는 대천이 합수한다 해서 풍수가들이 쌍계라 했고, 두 개의 개천이 만나는 그 둔덕에 우람한 대차를 세웠으니 그 사찰의 사명을 쌍계사라 했다. 선승도가들이 이름 지어 부르기를 삼신산 쌍계사라 했다. 삼신산 쌍계사란 크고 길쭉한 현판이 달린 일주문 외 아름드리 두 기둥을 보노라면 만 번을 보아도 동양 목조 건축가들의 스스럼없는 손재주의 감탄이 절로 간다. 그보다 심각한 진실은 왜 모든 일주문은 두 개의 기둥으로 축조되어 왔는지에 대한 은밀한 의문의 목마름이다. 그러한 의문에 관한 명쾌한 해답은 앞에서 밝힌 바 있다. 하지만 지금 이 붓은 여러분들과 절의 유래나 건축물의 예술성에 대한 미술사적 감상 같은 이야기를 할 입장이 아니다. 그렇다고 주제가 절로 가는 길이라 해서 사찰의 역사적 유래나 불교사적 역사관을 이야기할 처지도 아니다. 그러한 문제라면 대석학들에게 맡기고 지금 이 붓을 따라 여러분들이 갈 길은 절의 모든 풍경과 우람한 전각들이 암시하는 형설을 따라 부처님 앞으로 가고 있는 중이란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지금 부처님을 뵈러 가는 길이다. 일단은 형상으로 만들어진 부처님 계신 곳을 향하여 들어가고 있다. 불법의 바다로 들어가는 첫 관문에서 공연히 절의 역사성이나 건축미의 예술성에 치우치게 된다면 절로 가는 본래의 목적인 깨달음을 상실하게 된다. 대체로 고찰의 일주문은 네 다리로 버티고선 다소곳한 문간 집이 아니라 두 개의 다리로 날렵하게 균형을 잡고 초연히 버티고선 고색 창연한 기와집이다. 분명히 기둥은 둘인데도 한 기둥의 문이란 뜻으로 일주문이란 현판이 달려있다. 아무리 둘러 생각해 보아도 집채를 받쳐든 기둥은 둘이지 하나는 아니다. 이 모양으로 선종 특유의 격의 문구가 쏟아져 나온다. 보라, 절로 가는 길에는 벌써 깨침에 해악이 터져 나온다. 그대를 심히 유감스럽게 하는 글귀가 굽어보고 있을 것이다. 일주문이란 간판이 아니면 혹 불이문이라 쓴 현판이 붙어 있을 것이다. 일주문이란 글귀의 내용은 둘은 곧 하나라는 뜻이고 불이문의 뜻은 양면을 부정한 의미로 쓴다. 잘못 생각하면 둘은 곧 하나란 뜻으로 알기 쉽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둘을 부정해야만 곧 하나마저도 없어진다는 뜻이다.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일주문의 본래 뜻은 눈과 코와 귀의 구멍은 각각 둘이지만 보고, 맡고, 듣고, 아는 자는 하나의 각성이란 뜻이다. 그러나 불이문의 경우는 그 뜻이 매우 의미심장하다. 보고 듣고 하는 그 하나의 각성마저 증발시켜야만 묘각으로 들어간다는 초차원의 법구가 불이문이다. 어리석은 상식으로는 둘이 아니면 하나도 없다는 궤변으로도 풀 수 있다. 하지만 불이문의 법구는 본래 유마거사가 석존의 상수제자들이 불행하게도 이쪽 아니면 저쪽에 치우쳐 세속을 버리고 산중 적멸의 멸진정에만 빠져있는 것을 구제하기 위해서 설한 유마경에 나온 특유의 법구다. 이 불이의 내용은 이쪽 저쪽을 긍정도 부정도 하지 말고 순수하게 지켜보는 자로 남게 되면 자연히 흑백론이 증발되면서 홀연히 최상승에 대해 경계로 들어가게 된다는 법문이다. 그런데 이렇게 어렵고 난해한 법구를 가지고 세상의 식자들이 몸과 흙은 둘이 아니다란 뜻으로 쓰고 있다. 그런 의미의 뜻으로 문구를 쓰려면 두 이자를 달을 이자로 고쳤어야 옳다. 반드시 달을 이자를 써서 신토불이라 써야만 옳은데 어찌된 일인지 한사코 두 이자를 써서 불이라 쓰고 있다. 만약 이 모양으로 고집하게 되면 문자의 자의상 몸과 흙이란 존재하지도 않는다란 엉뚱한 글귀가 되고 만다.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나라 땅은 빚더미에 다 넘어가고 민족정신의 주체의식은 이미 다 잃어버렸으니 과연 신토불이란 법구의 지력이 이렇게 대단할 줄은 누구도 몰랐을 것이다. 물론 이는 필자의 여담이다. 하지만 모두 생각 좀 해보자. 조계종찰. 쌍계사는 조계종의 사찰이다. 죽은 송장도 벌떡 일어나게 한다는 달마대사의 6대손 6조 할배의 두골이 모셔진 절이다. 험상궂은 얼굴에 물어 씹을 듯 익살스러운 달마대사의 허연 눈망울, 그 얄궂은 그림만 생각해도 섬뜩할 것이다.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죽은 송장도 벌떡 일어나게 하는 달마대사의 익살을 한국 조계종 종도들은 깊이 새겨야 할 것이다. 딱 부릅뜬 두 눈망울은 양면심을 주시하란 뜻이고 일자로 꾹 다문 입이안구일자상은 하나의 법을 의미한다. 결국 양안 점안은 관심법을 상징하고 일자구상은 침묵만이 곧 한법이라는 의미다. 곧 점안구순일자 익살은 달마대사의 교지인 관심일법 총섭제행이란 법구가 되고 있다. 이것이 대사의 일생의 수행관의 교지가 되고 있다. 이러한 교지를 그림으로 그려서 전해오는 것이 지금 우리가 흔히 보는 달마대사 그림이다. 그러므로 달마도는 조계종의 수행관을 직설한 그림이다. 그런데 근자에는 달마상을 기와해서 요사를 떨고 있으니 참으로 한심한 세상이다. 달마대사는 연각승들이 도를 닦는 관심법을 교지로 삼았다. 십이연기법의 근본이 되는 무명, 곧 마음을 소멸시키는 관심법을 스스로도 닦고 그 도리를 주창하셨다. 옴, 우로 뭉쳐진 마음의 집단의식을 주시하는 관심법을 닦지 않고서는 도저히 십이연기에서 근본이 되는 무명의 마음으로부터 벗어날 도리가 없으므로 관심법을 주창하셨다. 실제로 그 이상 따로 수행하는 도리가 없다. 관심법을 쓰면 마음이 스스로 없어진다. 무명인 마음이 소멸되면 십이반야는 발붙일 곳이 없다. 부처님의 상수제자 가섭은 수만 생전에 이미 관심법으로 마음이 소멸되어 연각승이 되었는데 세존을 만나 육바라밀을 닦는 보살도로 회향하게 되었다. 우리는 오랜 세월 동안 하나를 공연히 둘러보는 양면심리 때문에 엄청난 허물을 짓고 살아왔다. 본시 하나가 쪼개져서 이쪽 저쪽이 나뉜 것인데 허망하게 착각을 하여 둘러보는 분별심이 생겼다. 그 양면심 때문에 나를 애착하고 남을 미워하는 증애의 심리가 생기고 이로 말미암아 우리는 수만 생을 시달려왔다.
따지고 보면 나라고 할 만한 실체는 우리 안과 밖 어디에도 없다. 전혀 없는 것을 고집하게 되는 이 무지가 중생의 어리석음이다. 몸은 지수와 풍이란 사대로 되었고 사대가 흩어지면 마음이 통하는 여섯 구멍이 없고 마음에 통하는 통로가 없다면 본래 마음이란 근본이 없다. 이것이 부처님이 밝히신 신심구조의 무상관이다. 일주문 앞에서는 제3의 눈이라 할 수 있는 혜안이 열려야 한다. 혜안은 마음을 보는 눈이다. 혜안으로 마음을 사물처럼 보는 눈이 열리지 않고는 불도로 갈 수가 없다. 혜안은 심신의 안과 밖을 빈틈없이 보고하는 각성의 눈이다. 부처님이 능엄경에서 밝히신 견성을 말한다. 견성은 보고 못 봄을 다 아는 앎이다. 아니, 앎이란 표현은 어쩐지 미심쩍고 시원찮다. 무엇을 아는 아르말이 소강 같아서 합당치 않다. 한국 사람의 어감으로는 드러내 보이다가 견성의 개념에 근사하다. 명경처럼 모든 것을 드러내 비춘다는 것이 가장 합당하다. 거울처럼 비추다가 견성이란 의미에 가장 부합한다. 여기서 꼭 이해하고 넘어가야 할 글자가 견자다. 견자는 우리가 사물을 보는 눈으로 본다는 뜻과는 상당한 거리가 있다. 본다는 것은 눈으로 밖에 사물을 본다는 의미이지만 불경에서 말씀하는 견성의 견자의 본래 뜻은 드러날 현자다. 거울에 비치어 드러나는 그 사물의 영상을 보는 견이 아니라 비추는 거울 그 자체를 의미하는 견자다. 다시 생각을 가다듬어 보자. 만상을 드러내 비추는 의미의 견자다. 만약 우리가 스스로 마음까지 드러내 보이는 견성을 의식한다면 두 개의 마음을 상징한 두 기둥을 가진 일주문의 가르침을 알리라. 이제 일주문이라 부르는 참뜻을 알 수 있을 것이다. 일주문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하여 우리들이 항상 쓰는 육근, 외 기능을 다시 한번 더 생각해보면 좋을 것이다. 우리의 육근은 두 개의 막힘을 갖고 있다. 그러나 느끼고 깨닫는 각성은 분명히 하나다. 들고 나오는 숨이나 밝고 어두운 눈이나 들리고 안 들림의 청각이나 느끼고 못 느끼는 감각현상은 각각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그 양면성을 지각하는 각관에야 무슨 변동이 있겠는가? 의식과 무의식을 깨닫고 아는 각성은 만고불변의 불성이다. 그러므로 육근에서 생긴 정신이 안과 밖으로 유행하는 집단의식을 심이라 하고 육근에 비추어진 환경에 반영된 영감은 곧 마음이다. 이 마음에서 중생이 나고 죽고 하는 생로병사란 십이연기법을 낸다.
그러므로 육근으로 된 식심의 벽을 허물고 무명이라고 하는 우주 무의식인 마음을 소멸시키자면 안과 밖과 중간 그 삼처를 관조하는 각관법을 익혀야만 한다. 안과 밖의 반연심을 관조하자면 마음을 주시하는 지혜가 있어야 한다. 우리가 절로 가는 초입 일주문에서 육근의 장벽으로 생긴 두 마음을 주시하는 지혜로운 각관법이 무엇인가를 우선적으로 알아야만 우리들이 갖고 있는 육감으로 생긴 식심의 집단 무의식을 소멸시킬 수가 있다. 집단의식인 마음을 소멸시켜야만 우리가 절에서 볼 수 있는 모든 신성의 모양이나 그림으로 도설한 내용들이 바로 내 영혼의 실상임을 알 수 있다. 비록 그렇게 마음을 볼 수 있는 혜안은 없다 손치더라도 절 안의 모든 것이 내 안의 모든 것으로 교감되어야 한다. 그렇게 될 수 있는 앎이 없다면 절은 전설의 고행 같을 것이다. 저렇게 전설 많고 유적 많은 명산대찰을 평생을 두고 더듬고 다니며 육감으로 느끼는 감상을 비단구름처럼 설한다 해도 다만 수고로울 뿐 아무런 공덕이 없다. 그래서 영혼의 공덕이 생기는 삶의 풍요로움을 느끼게 하는 이 글을 쓴다. 절로 가는 길은 나무가 좋다. 우거진 수림의 풍치가 아름답지 않은 절은 생각할 수도 없고 나무 없는 불교는 더더욱 생각할 수도 없다. 삼세제불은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그것은 신기하게도 모든 부처님은 나무 아래에서 탄생하시고 나무 밑에서 깨달음을 얻고 두 나무 사이에서 대반열반에 드신다. 그러므로 제불의 애명은 나무불이다. 석가모니불도 무우수란 나무 아래서 탄생하시고 보리수 밑에서 깨달아 사라쌍수 사이에서 대반열반에 드셨다. 어찌 그뿐이랴. 세존이 편법도 나무 그늘에서 설하셨으므로 나무법이고 세존의 제자들이 기거하신 곳도 나무 숲이므로 나무승이다. 불교학자들은 나무란 어휘를 백과사전적인 해설로 즐긴다. 모두 나무의 어원을 귀일한 뜻으로 푼다고 하며 인도말 나마스테의 음사를 그대로 빌려 나무로 쓴다고 한다. 필자는 별난 사람이라서 그러한 세속의 학통은 상식으로 알고는 있으되 굳이 긍정도 부정도 아니한다. 누가 뭐래도 나무는 나무다. 저 산천의 지천으로 자란 나무다. 삼세제불의 귀의처가 바로 나무고 지고한 의식에 도달한 신령들도 나무 지팡이를 꼭 잡고 있다. 그러한 나무의 신비한 공덕을 어찌 인간들의 말로 미칠 수 있겠는가. 그러므로 대각의 후손들은 지금도 목탁을 친다. 그것이